저희 강사진입니다. 먼저 대수인데, 자, 먼저 이제 저희가 이제 자신 있게 내세우는 저희 2차반 에이스 이정호 선생님이에요. 자, 이정호 선생님 저기 IMO 4회 출전, 4회 연상, 서울대 수학과 서울과학고, 요 정도로 수학 실력은 가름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저 화려한 스펙보다도 사실 이정호 선생님 굉장히 저는 높게 평가하고, 굉장히 이제 이정호 선생님의 가치를 높게 보는 건 뭐냐 하면은 굉장히 텐션이 살아있고 애들 너무 좋아해서 기본적으로 질문 받고 뭐 하나 하고 애들하고 같이 수학 연구하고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2차에서 파이널로 가면 갈수록, 그리고 2차에서 금상에 가까우면 올수록 굉장히 애들이 많이 의지하고 따르는 선생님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수학 실력 말할 것도 없어서 지금 대수 대표 강사로 되어 있는데 지금 뭐 과목에 상관없이 애들 막 질문하고 갑자기 저한테 배운 조합을 막 이종호 선생님한테 가서 질문해서 뭐 좀 짜증나기도 하고, 뭐 그걸 또 답을 잘해줘서 더 짜증나기도 하고 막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저기 계십니다. 인사 한번. <laughs> 여기 이제 김동희 선생님인데, 여기 지금 오늘 나오시진 않았을 건데 이제 경시반하고 영재고반하고 다 걸쳐져 있어가지고 이런데 좀 약간 사진 보시면 되게 느낌 좀 오지 않아요? 이분 제가 이제까지 만나본 분 중에서 수학 제일 잘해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이제 같이 세미나 같은 거 하나 해도 그냥 뭐 과목에 상관없이 선생님들끼리 스터디든 세미나 하나 해도 우리 김동희 선생님 모셔? 그러면은 뭐 문제 못 푸는 건 없겠네? 이런 느낌의 이미지가 선생님들 사이에서 굉장히 있는 그냥 선생님들의 선생님 정도의 느낌이에요. 일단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저도 최근에 이제 한번 도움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2차를 15년째 하고 있어요. 15년째 하고 있는데 갑자기 든 생각이 있어요. 이게 저도 이제 책 보고 공부하고 책에 있는 표현을 그대로 쓰고 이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갑자기 의문이 드는, 제가 15년 동안 써왔던 표현 중에서 갑자기 의문이 든 표현이 있는 거예요. 그걸 의문을 왜 가지지? 만약에 그 표현이 잘못됐으면 15년, 나의 15년은 어떡하지? 이걸 뒤로 하고 갑자기 그 표현이 맞냐? 딱 이렇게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그 김동희 쌤 답변이, 아, 이 표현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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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과 뭐 동의어로서 이렇게밖에 해석될 수 없으니 이렇게 해석되는 거면 정확하다. 그렇지만 100% 완벽한 표현은 아니다. 그렇지만 애들한테 이해시키기에는 지금 제가 강의해오던 표현이 더 적합한 것 같다.
완벽한 솔루션. 그죠? 자, 그런 이제 가장 표준적으로 수학 쪽에서 뭐 완벽하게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가장 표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떤 시점에서 무언가를 좀 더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좀 최상위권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제 애들이 좀 중등을 넘어서는 수준이 되기 시작하면 굉장히 좋은, 이거 좋아하는 선생님 중에 하나예요. 일단은 저희 대수 라인업은 그냥 세상에서 수학 제일 잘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하 라인업인데요. 기하 막 뭐 손가락 같은 거 막 들고 있네요, 두 분 다. 예. 저희 <laughs> 김동범 선생님, 두 번째 손가락 들고 있는 김동범 선생님, 저기 일단 현역 그 고등 KMO 수상자예요. 김동범 선생님 저기 계시고요. 수상자고, 일단 기하 2차 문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일단 메인을 들고 가실 거예요. 근데 일단 저는 김동범 선생님 보면은 일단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일단 차분하게 문제 풀거든요. 속도 빠른 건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엔. 근데 일단 김동범 선생님 문제 풀었다 그러면은 그거 틀렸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일단 굉장히 신중하고 아마 본인은 훨씬 더 빨리 풀었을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이제 풀었던 문제의 신뢰감 굉장히 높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신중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신뢰감이 높다. 한 문제를 풀어도 굉장히 신뢰감이 높다. 뭐 이런 정도. 문제 굉장히 잘 풉니다. 근데 일단은 어떤 에피소드가 있냐면 2000 몇 년이었지? 2019년이었나? 그때 조합 2차 문제 굉장히 어려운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 이제 막 새벽 1시까지 풀다가 잤어요. 예, 내가 안 풀리는 이유는 피곤하기 때문이다. 100%다. 이러면서 자고 일어나면 풀릴 거다. 이랬는데 그때 대치동에서 아무 학원에서 풀지 못했어요. 그거 누가 제일 처음 풀었냐면 김동범 쌤 풀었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풀어놨더라고. 그래서 제일 먼저 풀었습니다. 일단 조합, 김동범 쌤이 조합을 메인으로 가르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본인이 제일 먼저 풀어냈던 거예요. 수학 실력 자체가 상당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2차 라인업에서 굉장히 이제 수학 실력을 담당하는, 예, 좋은 선생님입니다. 자, 한웅희 팀장님이시고요. 저희 옆에 계셔요. 좀, 예, 덩치 좋은 선생님. 예, 저희 팀장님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론적인 체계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애들한테 명확하게 잘 가르쳐 주세요. 흡입력 높고 그리고 관리도 굉장히 잘 하시는 분으로서 전체적인 애들 끌고 가는 데 있어가지고 애들이 열정 있게 잘 가르쳐 주실 것 같아요. 일단은 계속해서 이제 문제들이 패턴 체계가 잘 돼 있고 애들하고 상담도 굉장히 잘하면서 애들이 이제 전체적인 입시 끌고 가는 데 있어가지고 큰 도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래서 기하 이렇게 약간 이제 젊은 느낌 들어요. 근데 사실 한우희 쌤이 그렇게 젊진 않아요. 예. <laughs> 정수는 이거 그냥 고인물 파티. 예. 뭐 김진수 원장님 제가 소개 안 해도 다 알 것 같아요. 그죠? 다 방금 나오셨으니까 본인 소개하셨겠지. 일단 이제 대표 원장님이시고 예전에는 사실 저랑 뭐 KMO 2차 첫 해 같이 시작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전달형으로 굉장히 직진성이 강했던 수업 굉장히 날카로웠었는데 요즘 느낌은 좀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애들이 이제 좀 사고 좀 풀어주고 유도하고 이런 부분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수학 연구 요즘 많이 하시다 보니까 교육에 대한 연구 자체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애들이 혼자 어떻게 풀지, 애들이 혼자서 사고를 어떻게 확장시키지, 이런 부분들로 좀 뭔가 패턴의 변화가 일어난 것 같거든요. 마치 이제 그 복서들이 막 인파이터 하다가 아웃복싱 하는 그런 느낌으로 조금 느낌이 바뀌었는데요. 여기 권창모 선생님 저 계시나요? 권창모 선생님 저 계시는데 이분요. <laughs> 이분 되게 저랑 친한데, 예. 저랑 친하다는 건 이미 고인물 중에 고인물이라는 얘기입니다. <laughs> 이분 아마 강의한 지 20년 됐을 것 같은데, 저기 혹시 AP보스라는 학원 아세요? 못 들어보셨죠? AP보스 한때 이게 대치동 1등 한 적도 있는데, 이 학원 아시려면요, 최소한 여기 계신 분들이 이 학원 아시려면은 한 그 바로 위에 애랑 한 15년 차이 정도 나는 늦둥이 정도는 돼야 알 수 있는 학원이에요. 그냥 좀 잘 나가다 빨리 좀 없어져가지고. 네, 거기에서부터 대치 미래탐구, 대치 CMS 등등등 그 당대에 잘 나가는 학원을 두루두루 거쳤어요. 그리고 당대에 잘 나가는 아카로드에 지금 계신 거죠. 뭔가 이게 본인이 계셔서 잘 나갔는지 잘 나가는데 계셨는지에 대한 어떤 선후 관계는 약간 의문스럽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건 확실해요. 그리고 지금 아카로드에 계셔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창모 쌤이 굉장히 뭘 잘하냐면 어떤 문제에 대한 풀이 자체를 일단 굉장히 다양하게 가지고 계시고 굉장히 거기에 대한 스탠다드한 풀이 그리고 최적의 풀이를 굉장히 본인이 많이 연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에서 뭐 정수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어떤 전달 굉장히 스탠다드하고 굉장히 이제 어떤 노멀하지만 확실한 이제 전달이 확실히 되고 나면 원장님이 일단 상위권에서 좀 풀어주면은 정수 라인업은 굉장히 조금 이제 젊은 피가 없다는 거 빼고는 사실 뭐 원장님 저 생각보다 젊긴 하지만, 예, 경력에 비해서 젊긴 하지만 어쨌든 두 분 합치면은 2차 경력 한 30년 정도 될 것 같네요. 네. <laughs> 사진 저게 <laughs> 뭐 사진이 저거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찍었는데요. 어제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저기 원장님한테 밤에 12시에 PPT 끝날 때쯤에 도대체 나의 장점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이런저런 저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내 장점이 되게 많았구나 막 이런 얘기 하면서 대충 이제 저도 조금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일단 저도 뭐 고인물 중에 고인물 15년 차인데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은 조합은 2차에서 굉장히 어려워요. 일단 어려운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단원이 너무 많아요. 주제가 너무 많아요. 할 게 너무 많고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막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결국 시험은 틀리고 뭐 이러다 보니까 별로 이제 뭐 한때는 뭐 이런저런 학원에서 2차 때 중등 2차 때 조합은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면 상만 안 나온다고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뭐 스탠스 전환을 좀 했더라고요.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나는 올해도 안 한다, 안 해야 된다 할 줄 알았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합들 일단 해야 될 거, 그 다음에 그 좀 해야 되는 거, 해야 될 거, 그리고 그 부분을 그래도 최대한 쉽게 접근하는 거. 제가 이제 그래도 좀 수업을 재밌게 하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좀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일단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일단 특히나 2학년 같은 경우는 지금 창의조합하고 연계가 좀 돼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입시하고 연계가 돼야 되고, 이제 8월 달까지 진행되는 데 있어가지고 내가 그 기간 동안에 얼마나 영재고하고 적합도 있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확실한 거는 제가 지금 경시를 전담하는 모든 선생님들 중에서는 아마 영재고 입시 경력이 제일 많을 거예요. 일단 CMS에서도 경시 영재고 총괄로 조합을 같이 했고, 미래탐구에서도 원장 부원장 하면서 입시 총괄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카로드에서도 무려 처음에 만들어지고 나서 영재고에서 영재고 탑반에서 수업을 한 게 무려 4개월, 네, 4개월밖에 안 했네요. 네. <laughs> 그 정도. 어쨌든 이 입시에 대한 이해도는 지금 경시 입장에서는 어떤 학원에 누구보다 많기 때문에 좀 2학년들이 이끌어주고 2학년들이 이제 KMO 단계를 마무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역할을 일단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일한 여선생님인데 하얀 선생님이시고 저기 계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제 뭐 관리 쪽에서 정평이 나 있는 선생님이라 굉장히 이제 막 오시는데 공을 들였었는데, 이 부분 이제 사실 뭐 그 모시고 나서 보니까 조합 쪽에서 기본적으로 어떤 2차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충분한 어떤 문제풀이나 어떤 그 데이터나 경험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좀 그 관리하는 부분에서 좀 밑에 반에서 수업이 조금 바쁘기 때문에 수업을 이제 일부 들어오시겠지만 굉장히 지금 풀이가 굉장히 명확하고 직진적이라 굉장히 이제 빠르게 많은 거 명확하게 이거 해야 되는 거 이래저래 많이 안 덧붙이고 이건 이렇게 딱 푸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정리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수업을 무조건 애들하고 한 번은 무조건 하게 만드는 게 일단 시간표 작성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제 1차 때 굉장히 애들은 많이 들어오고 선생님은 없어가지고 죽겠는데 갑자기 막 나타난 선생님인데 이분 10년 전에 저랑 같이 일한 적이 있는 선생님이거든요. 아까 김동범 선생님하고 비슷해요. 굉장히 수학 잘하시고 그 풀이의 신뢰감이 굉장히 높아요. 막 풀었다 그러면은 그냥 별로 검토 안 하고 싶어요. 검토했다가 틀리면 내가 틀리는 거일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의 이제 안정감이 높은 선생님이라 여기 이제 좀 지금 현재는 정수 대수 쪽에 약간 문제풀이 쪽에 스윙맨으로 좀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소개는 2차 반은 올해는 안 들어오실 것 같은데 저기 이제 이재현 선생님 저희 서울대 나오셔가지고 현역으로 KMO 1차 금상 출신인데, 예, 그 선생님도 이제 올해 연습하시면 내년에는 여기에서 이제 같이 2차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요런 정도로 이제 들어가고, 일단 저희가 그 KMO 1차 때 관리하는 게 저기였잖아요. 저기 하나 건너가지고 저 끝인데 저기 다 모여가지고 매일매일 시험치고 매일매일 관리하고, 아 진짜 힘들었는데, 일단 여기에서 이제 그 2차 때는 그보다 훨씬 작은 규모가 되는 건 확실하죠. 훨씬 작은 규모가 되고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들은 비슷하게 투입이 돼가지고 애들 개개인별로 밤마다 복습하고 그리고 그날그날 정리했던 부분을 다시 확인하고 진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까 이제 뭐 사실 이정호 선생님 소개할 때 얘기를 좀 했지만 이정호 선생님뿐만 아니라 선생님들 개개인별로 다 2차 때는 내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느낌이 생겨가지고 그 부분을 가지고 깊이 있게 사고하면서 뭔가 좀 깨우치면서 성장을 해야 돼요. 1차 때처럼 10문제 딱 해가지고 뭐 공식 외우고 무슨 공식 외우고 뭐 인접한 조합은 비인접한 조합은 원순열은 무슨 정리는 메넬라우스 정리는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정리 알아봐야 문제 하나도 못 풀어요. 그렇게 풀 수 있는 문제면 절대로 출제가 잘못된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고 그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열심히 또 연구해가지고 선생님들한테도 질문하고, 질문하는 게 풀이를 질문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사고를 질문하고 거기에 대해서 좀 같이 연구하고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여러분 저기서 똑같은 장소에서 계속해서 들어가야 돼요. 1차 때보다 더 많이, 더 많이 자습하고 더 많이 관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2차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 이거 소개 안 했네. 이거 그냥 뺄라 그랬는데 일단 경시반이니까 어제 원장님이 넣으라 그래가지고 급히 넣었어요. 그래서 3명. 사실 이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라 2학년들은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말할 필요도 없는데 잠깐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지금 그때 처음에 들어올 때 다 같이 들어오셨던 선생님들인데 여기 조합, 대수, 기하 이렇게 맡고 계시거든요. 유민우 선생님 지금 부원장님이신데 사실 저하고는 일을 굉장히 오래 많이 했어요. 과목도 같고. 근데 이제 굉장히 장악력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풍치도 좋으신데다가 거기에 막 일단 발언 자체가 호탕하고 내용이 좋다 보니 내용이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내용이 좋다 보니까 일단 저 수업 무조건 열심히 들으면서 굉장히 조합 잘 들어요. 그래서 일단 저긴 뭐 사실 굉장히 유명하시고 저는 양정우 선생님 굉장히 굉장히 신뢰하는데 일단 데이터 하나 뭐 데이터 왕. 그래서 이제 막 대수 이런 문제가 언제 나왔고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고 어떤 문제 이런 부분이 팍팍팍 나오면서 사실 이제 저기 저 이력에서도 알 수 있듯이 문제 자체도 굉장히 잘 푸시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쭉 가고 이제 딱 대수에 적합하죠. 근데 사실 창의 많이 하셔가지고 굉장히 확장성도 높아요. 그리고 황주아 선생님 기하, 이게 창의기하는 창의기하, 입체기하는 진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분 이제 같이 해보면 속도 진짜 빠르고 뭐 갑자기 막 문제 푸는데 툭툭 풀어버리면 그냥 뭐 깜짝 놀라는 요 라인업으로 2학년들은 9월 이후에 1학년들은 내년에 국캠 끝나고 나서 창의수학 할 때 만나보게 될 겁니다. 굉장히 뭐 사실 정평이 나 있죠. 완벽하게 대치동 장악한 영재고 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